James Middleton은 개를 사랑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심지어 그의 약혼자에게 자신을 소개해준 데 대해 감사하기 위해 털로 덮인 네 발 달린 중매인도 있습니다. 많은 개 주인들은 미들턴 씨의 열세 살 된 개 엘라가 공원에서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 달렸을 때의 투쟁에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강아지 스패니얼이 현재 그의 약혼자인 알리제 베네와 마주치면서 만남이 무산되었을 수 있습니다. 기업가는 이천십팔 년 자신의 개를 첼시의 사우스 켄싱턴 클럽에 데려갔고 엘라는 그를 웨이터로 착각한 얼리지를 위해 직진했습니다. 제임스는 텔레그래프에서 예정된 만남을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얼리지는 내가 웨이터라고 생각하고 그녀의 음료를 주문하면서 엘라를 계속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엘라는 이 시점에서 그녀의 뒤에서 주의를 끌고 있는 엘라를 쓰다듬었습니다. 나는 거의 몰랐지만 엘라 덕분에 미래의 아내를 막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십구 년 구월에 약혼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당초 지난 오월 열릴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 여파로 결혼식을 연기하기로 했다. 케임브리지 공작 부인의 형은 개를 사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난주 그와 그의 약혼녀는 새 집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여기에는 강아지의 사랑스러운 스냅이 포함되었습니다. 미들턴은 인스타그램에 집을 사는 것은 내 인생에서 가장 스트레스가 많은 경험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새 집으로 이사하는 것은 바쁜 몇 달이었고 우리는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시골 생활에 정착했고 개들은 새 집을 좋아합니다. 그는 또한 육 마리의 개와 함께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얼리지 테베넷과 James Middleton은 다섯 마리의 스패니얼을 공유합니다. 처음 소개한 엘라, 팔 세 줄로, 육 세 잉카와 루나, 육 세 날라입니다. 네 살짜리 골든 리트리버도 한 마리 있습니다. 미들턴은 네 발 달린 동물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으며 최근에는 자신의 강아지에서 영감을 받은 개 사료 회사를 설립했습니다.